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이 작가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잘 살아있다고 생존 보고하려고 찍고 있고요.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라서 잘 찍으려고 마이크까지 찼는데 제가 마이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게 잘 녹음이 될지도 잘 모르겠고, 여기 지금 이 배경이 뭐냐면 저희 집 사우나입니다. 이 사우나 지금 50도를 넘어가는데 되게 덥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막 땀이 나는데 제가 땀이 잘 안 나는 편인데 지금 땀이 나고 있거든요. 그런데 <laughs> 점점 머리도 떡질 것 같아. 원래 이제 안 감은 머리지만 더 떡지면은 좀 큰일 나는데, 그래도 얼굴이 붉어지고 머리가 떡져도 그냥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시골에 내려온 지 벌써 1년 3, 4개월이 돼가요. 근데 시골에 내려오면은 꼭 찍고 싶었던 게 있어요. 시골에 내려오면 어떤 특이점이 있냐, 이거를 꼭 기록을 해보고 싶었어요. 벌써 1년 3, 4개월이 이렇게 훌쩍 지나갈 줄 몰랐네요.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, 근데 그만큼 뭔가 그 전까지는 좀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고, 이렇게 영상을 찍을 용기도 안 났었고요. 일단은 제가 느낀 시골의 가장 특이점 중 하나, 지역 네트워크가 엄청나다. 저는 사실은 뭐 지역 네트워크 그게 어떤 말인지 이해를 하지 못했었어요. 이 지방에 내려오기 전까지 체감이 안 됐었거든요. 여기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 간의 결속력이 엄청 끈끈해요. 저는 서울에서 꽤 오래 지냈는데 혼자서 자취를 했는데 그때 동안 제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몰랐거든요. 한 가지 사례로 제가 이제 자취하고 한 3, 4년쯤 됐는데 옆집에 사는 어떤 여자분이 인사를 하셨어요. 근데 저도 모르게 어? 내가 뭐 잘못했나? 그런 생각부터 불현듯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슬픈 거죠. 예, 되게 안타까운 현실인데, 도시에서는 사실 굉장히 독립적으로 이렇게 지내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시골은 누가 뉴페이스가 나타났다 그러면 뭐 와 신기하다 이렇게 쳐다봐 주세요. 한 분 한 분 다 저를 엄청 반겨주셨고 되게 와 젊은 청년이 왔다 이러면서 사랑을 듬뿍 주셨습니다. 저는 처음에는 제가 이제 삐뚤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 시골에서 젊은 청년들을 반긴다고 하면은 야 좋은 인력이 왔다 이렇게 생각해서 반겨주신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것도 그거겠지만 젊은 청년들을 보고 여기 지역 주민들은 굉장히 에너지를 얻는 느낌이었어요. 막 그런 거 혹시 경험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할머니들이 어린 아이들을 보면은 와 이게 새 생명에서 나오는 그 순수한 에너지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. 근데 그런 것처럼 이 외부에 있던 사람들이 오면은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반겨주시더라고요. 이거는 누구한테는 굉장히 좋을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굉장히 싫은 포인트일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려요. 근데 저는 사실은 이 부분에 있어서 되게 싫을 줄 알았어요. 제 스스로가. 제가 MBTI가 ENTP, INTP, ENTJ 이렇게 세 가지를 왔다 갔다 하는데, 저는 좀 남들한테 별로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꼭 그거였어요. 너 C야 T발 이거 있잖아요. <laughs> 그것처럼 저는 별로 막 그 공감에 있어서 크게 반응이 없는 편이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저도 되게 마음에서 뜨거워지는 게 있더라고요. 아, 진짜 사람 사는 게 이런 거구나 싶은 것들이 몇 가지 경험이 있는데, 하나 사례를 드리자면 여기 지역의 어떤 어르신께서 항상 명절이면 저한테 손수 카드를 이렇게 써서 보내주세요. 손편지로. 그걸 저희 집이랑 되게 가까운 데 사시는데도 꼭 우편으로 보내주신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느낌이 제가 정말 느껴보지 못한 이웃에 대한 이 감동이 있어요. 뭐 그런 거, 네, 뭐 지역 주민 간의 이제 네트워크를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, 인프라가 없어도 너무 없다. 얼마나 없느냐? 이게 뭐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이 워낙 낙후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 편의점이 없어요. 서울은 편의점이 이제 뭐 한 30초만 걸어도 있고 그러잖아요. 근데 저희 집은 그나마 가까운 곳에 편의점이 있어서 운전해서 5분 정도 가야 있어요. 그래서 운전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. 그래서 거기 가서 보면은 막 신기해. 야, 삼각김밥이 있구나. 막 그럴 정도로 편의점이 좀 신기하게 느껴질 정도로 인프라가 너무 없습니다. 세 번째, 그러기 때문에 운전은 필수다. 운전을 못하면은 신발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이제 미국에 갔을 때 느낀 건데, 미국에서 이제 출장을 갔는데 제가 그때 운전을 할 줄 몰랐거든요. 뭐 영어도 못하는데 운전도 못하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. 거긴 LA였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쩌지 하다가 그냥 시간 때우고 회사에서 시간 때우고 이렇게 해서 되게 아깝게 시간을 보냈던 경험이 있는데, 뭐 그런 것처럼 이 시골은 운전을 못하면은 고립이 돼요. 그래가지고 운전이 필수입니다. 근데 운전이 필수인 만큼 정말 좋은 게 있어요. 이제 모든 곳이 다 아우토반이에요. 차가 없고, 그러니까 뭐 신호 대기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달리면 됩니다. 뭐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달리면은 큰일 나고, 이제 굉장히 운전 연수에 최고. 운전 연수를 이곳에서 시골에서 못한다? 그러면 이제 심각하게 강한 의지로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한테 운전 연수를 잘 배워야 한다. 그 정도? 되게 운전 연수의 최고, 시골은. 그리고 의외였던 거 하나. 저는 시골에 살면은 이제 왠지 농산물 같은 거 있잖아요. 굉장히 싸게 서로 주고 사고 팔고 할 줄 알았어요. 근데 뭐 물론 대부분 이제 친한 농부님들은 막 그냥 먹을 거 막 주시고 수확했다고 막 주시고 그래요. 지역 뭐 여기 친한 농부님들끼리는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, 근데 예를 들어서 지역 마트 같은 데 가면 저는 좀 다른 데보다 쌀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아니야. 지금 제가 사는 데가 부안이라는 곳인데 전주 이마트 훨씬 싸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이상하지 않아요? 막 그래서 부안 하나로마트가 더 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. 더 유통이 훨씬 간편하지 않나? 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의외다. 다 그리고 돈 주고 사야 한다. 뭐 이거 제가 말하면은 댓글로 너 인간관계가 문제다. 다 안 그런다. 이제 지역 주민들끼리는 서로 야채는 돈 주고 사 먹는 거 아니다. 이러실 분들도 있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이 지역에 있는 마트에서만큼이라는 조금 싸야 되지 않나. 좀 그게 의외예요. 아, 네, 귀농을 할 때 청년들 꼭 하셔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요. 네, 귀농을 했다. 그러니까 청년들 중에서 몇 가지 케이스가 있을 텐데, 첫 번째, 귀농을 했다. 그러면은 꼭 청년 창업농 지원 사업을 한번 받아보세요. 1년차, 2년차, 3년차 이렇게 해서 3년 동안 지원을 해주는데 1년에는 110만 원씩 달마다, 2년 차에는 100만 원씩, 3년 차에는 90만 원씩 이렇게 매 달마다 지원을 해줘요. 근데 그게 되게 좋은 제도거든요. 그리고 저리로 대출을 해주는데 이제 농지 구입이라든지 시설 같은 거 구축이라든지 농기계 살 때 대출을 해주는데 그게 5억 원을 대출을 해줘요. 금리는 1.5%, 5년 거치 20년 상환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고요. 한번 진입 장벽이 낮으니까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덥다. 지금 땀 나는 거 보이세요? 저 원래 땀 안 나거든요. 근데 땀이 나네. 그리고 지역에 오셨으니까 꼭 청년 네트워크를 만들어라. 이게 여기 이 지역은요, 하나의 무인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무인도에 만약에 여러분들 갇히셨어. 어쩌다가 이제 비행기 타고 뭐 배 타고 가다가 표류해가지고 무인도에 남았어요. 그러면은 어떻게 사실 거예요? 어떻게 독립적으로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이제 만약에 같이 생존자가 있다면은 서로 뭐 협업하고 협력하고 이제 어떤 문화를 만들어가고 또 뭐 조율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전 이 지역사회가 하나의 무인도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곳에 오면은 혼자서는 살아가기 힘들어. 어떤 도움을 받아야 돼. 예를 들어서 내가 무언가를 진행하려고 할 때 혼자서 한다면은 모래주머니 두 개를 차고 달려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옆에 자전거 빌려준다 그러고 뭐 오토바이 빌려준다 그러고 자동차 빌려준다고 하는데 거절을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를 만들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빨리 진행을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지역 네트워크를 잘 형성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시골은요, 나름대로 살만한 곳입니다. 정말로.
저도 시골에 오면은 굉장히 힘들 줄 알았어요. 간편한 교통, 뭐 인프라, 또 뭐 사람들 만나고 문화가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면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 있을 건 다 있고 요즘 인터넷도 너무 잘 돼 있어서 필요한 것들 금방금방 살 수 있고. 힘든 거 하나 있어요. 쿠팡 안 됩니다. 쿠팡 로켓 배송 안 됩니다. 쿠팡 로켓 배송이 안 돼. 제가 내일 아침에 샐러드 먹고 싶잖아요? 그럼 텃밭에서 야채 따와야 돼. 어때? 괜찮지 않아요? 생각보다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생각보다 게으른 저한테는 힘든 상황이에요. <laughs> 생각보다 힘듭니다. <laughs> 근데 억지로 먹고 살기 위해서 움직이는데 이게 그거에 적응을 해야지 뭐 어쩌겠어요. 근데 억지로 살아가서 좀 또 얻는 이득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재밌습니다. 아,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 막 땀이 이제 미친 듯이 나. 보이세요? 제가 원래 평소에는 이렇게 옷 입고 사우나하지 않거든요. 근데 옷 벗고 영상 찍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찍어요. 암튼 간에 여러분, 시골은 살만합니다. 진짜로. 살만하고 기회의 창이 많아요. 청년들한테 기회의 창이 정말 많다. 어떤 기회의 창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주자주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 이제 더워서 이제 씻으러 갈 거야. 빠이.